물미술관, 바람미술관. 제주도는 우리나라 속 또 다른 나라다. 햇볕도 바람도 바람 속 습기도 그리고 땅의 생김새도 육지와는 사뭇 다르게 느껴진다. 낯선 풍광에 걸맞게 제주도에는 이색적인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다. 유명한 국내외 건축가들의 작품들이 모여 있어서 섬 전체가 마치 건축박물관 같다. 그 중에서도 이타미진이라는 제1교포 건축가가 남긴 비오토피아 미술관 연작은 손에 꼽을 정도로 단연 돋보이는 작품이다. 비오토피아는 고급스럽게 조성된 장기 숙박시설인데 넓게 조성된 생태공원 안에 작은 미술관들이 마치 조각작품처럼 놓여있는 것으로 유명하다. 흔히 상상하는 거창한 미술관이 아니다. 한두 개의 방으로 이루어진 아주 작은 집들이다. 물미술관, 바람미술관, 돌미술관, 그리고 지중미술관. 이중 물, 바람, 돌, 세 개의 미술관들은 작품을 진열하기 위한 건물이 아니라 건물 자체가 작품인 미술관이다. 번듯한 건물이라고 말하기 애매해서 작은 구조체나 정자라고 보는 편이 나을 것 같다. 이 중에서 물미술관과 바람미술관을 살펴보자. 야트막한 잔디 언덕, 땅에 반쯤 묻힌 콘크리트 상자가 보인다. 물미술관이다. 두툼한 벽이 어떤 상자를 둘러싸고 있다. 벽과 상자의 틈을 비집고 들어가면 안으로 이어지는 좁은 골목 같은 길이 나온다. 이끌리는 대로 걸어가다가 길의 끝에서 마주치게 되는 것은 완강하게 사방을 가로막는 커다란 콘크리트의 틀, 그리고 그 틀의 한가운데에서 아래로는 네모 반듯하게 펼쳐진 수반과 위로는 둥글게 뚫려있는 하늘이다. 감각은 자연스럽게 몸 앞에 펼쳐진 물과 하늘에 집중된다. 하늘은 주변의 풍경으로부터 철저히 격리되어 깨끗하게 오려진 얇은 종이처럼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수없이 접하며 익숙하게 보아왔던 그 하늘이 아니다. 깊이나 맥락을 가늠할 수 없게 된 하늘이다. 그래서 오히려 어떤 빛을 띠고 있고 어떤 공기를 머금고 있고 어떤 바람이 불고 있는지, 즉 어떤 현상이 펼쳐지고 있는 하늘인지에 대해 새삼스럽게 관심을 기울이게 된다. 머리 위 하늘에서 펼쳐지는 현상은 자연스럽게 발 밑에 수반으로 이어진다. 하늘 언저리를 두서없이 맴돌던 감각의 더듬이가 마침내 서성거림을 멈추는 곳이다. 물에 비친 하늘을 한참 동안 바라보고 있자니 하늘은 현상의 통로였고 물은 그 현상을 드러내는 화면이었음을 알겠다. 그러고 보니 처음부터 하늘과 물은 서로 닮아서 잘 어울리는 커플이었다. 그래서 물미술관이다. 가두어진 공간 속에 하늘과 물을 담은 미술관. 물의 재현이나 묘사가 아닌, 그렇다고 물에 대한 설명도 아닌 물이 자아내는 현상을 물로 인해 펼쳐지는 세상을 담은 미술관. 풀숲 사이로 또 다른 작은 나무집이 보인다. 바람미술관이다. 나무 널판들이 가지런하게 그리고 약간 성글게 붙어있는 작은 상자 모양의 집이다. 집이라기보다는 커다란 악기 같은 인상이다. 벽이 찢어지면서 생긴 틈이 보인다. 들어오라 손짓하는 것 같다.
틈을 통과하니 옆으로 길게 뻗은 방이 나온다. 밖에서 짐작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크기와 형상의 공간이다. 그런데 공간의 표정이 뜻밖이다. 사방으로 늘어선 나무 널판들이 살짝 간격을 두고 성글게 붙어있는데 널판들 사이로 잘게 조각난 햇볕과 바람이 흘러들어오고 있다. 꽉 막힌 벽이 아닌 다공질의 거름막이다. 느낌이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바깥에 펼쳐진 풍경은 걸러내고 잘게 쪼개진 빛과 공기 그리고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소리만 통과시키고 있다. 바람은 공기의 흐름이기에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우리는 습관적으로 눈을 통해 존재를 확인하려 한다. 바람에 흔들리는 무언가를 바라보며 곧잘 바람을 보았다고 생각하고 그것으로 바람의 실체를 충분히 이해했다고 착각한다. 눈앞 가득 펼쳐지는 풍경에 압도되어 다른 감각으로 느껴지는 바람에 대해서는 조금 소홀해지는 것이다. 바람이 만들어내는 소리, 바람이 내 몸에 닿았을 때 느껴지는 촉감을 빼고 바람을 충분히 이해했다 말을 하면 안 된다. 바람미술관은 바람의 풍경을 숨기고 바람이 만들어내는 소리와 바람이 어루만지는 촉감만을 몸에 새긴다. 그렇게 몸에 새겨진 각인은 나에게 묻는다. 당신은 바람이 지닌 다양한 표정들을 이렇게 생생하게 마주한 적이 있었는지. 그래서 바람미술관이다. 가두어진 공간 속에 바람을 담은 미술관. 바람의 이미지가 아닌 바람이 자아내는 현상을 바람으로 인해 확장되는 감각을 담은 미술관.